캠핑, 렛츠고. 하이 에브리원. 하이 가이즈. We 캠핑. 어. Are, are uh, my name is 아제. 답답아제. 섭섭아제. 답답브라더. 섭섭언클. 어. We t o 캠핑 d a 야. 야 설명은 그냥 가자 설명은 아우어 텐트 아우어 텐트 엄마 오래 찍을 갑다 설명 그냥 해 아우어 텐트 네루 디자인웍스 케이브 텐트 베리굿 컬러 컬러 베리굿 어 투데이즈 레인이 데이 but 선 짱짱 베리콜드 l e t 어. English 스피크 해도 매, many many 스피크 어? What? 아니 저희가 어차피 뭐 지금 구독자 수 천도 안 되는데 해외 한번 해외 아재들을 좀 겨냥을 한번 해보려고. <laughs> 오늘 한국말 안할 거예요. 영어만 할 거니까 영어 잘하시는 분만 보세요. 예? 네? 저희 오늘 오늘 막 수준이 높으니까. Today is. 어. 베리 디피컬드 캔트 스피커 고 아웃 랭기지 바디랭기지 온리 바디랭기지 베리 타일드 베리 베리 헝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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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푸드 이트 굿나잇 굿나잇 뭐하는데? 아우 베리 타일드 뭐라해에 두잇? 어... 스피킹 드링킹 드링킹 앤이팅 레 e t 파이어 야야 r e fire, y yeah, e yeah. yeah, yeah. 아, 베리 콜드, 키클리 키클리. 어, 더티 더티. 요푸 더티. 프론트풋 베리 더티. 매니 매니 너무. Small so speaking, many. small so speaking Oh, shut stop. up, shut Small up, shut speaking, stop shut up So many Oh, uh, uh, yeah Yeah um, mm. skin, skin, skin Yeah? Um, yeah Very quickly And, and Very good cool. <laughs> Nice <laughs> 비었다고 따봉 도비었다고 월페이퍼 리뷰 플리즈. 월페이퍼. 이담비스 이즈 비어 담은 어시즈비프 담은 비프담프 비어 담은 고어이은 비어 담은 You r f o o t very dangerous. Why? Fire. Oh, very hot. Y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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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t. Not yet. Not yet. Okay. Hot. Okay. Oh, fix. Oh, h o n c t e o n 이지 Very cold. 잠바. Get. <laughs> 통삼겹살. 포크, 통포크 통포크 <laughs> 시즈닝 오일 돌돌돌 홍삭 올리브, 올리브. 어, 오일 처발 처발 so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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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 pepper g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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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a chicken gravy. Yeah, you know what I'm saying? Sauce. Wow, very hungry. Waiter. Hungry very cold. Wow. 웨이트 웨이트. 이트이트 웨이트. 웨이트. 이이트 웨이트. 이트웨이 <뭘한> 우스 우스 우스, 수, 오스 <뭘> 우스 우스 <뭘> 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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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이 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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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스우 우스 우스스스스스 아우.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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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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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 탱글씨 yes yes oh boy 그아 워드 워드 라이센스 맨마디 안 해도 유 언드스탠드 해줘서 땡큐 <웃음> <Okay>. <웃음> 소주. 소주. Well, here. Oh, I, oh, okay, okay. Okay. I'm miss. Miss. Mistake. Mistake. g b y e I'm f e d b y e Goodbye. I'm very hungry. Oh. You today d o 덩덩 계속 큰그이야 아씨 <laughs> <Yeah. 웃음> 공부 좀탈 거야 월드 와이드 브로드 캠핑 나방 저페니즈 브라질리안 럭킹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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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스트 ㅋ ㅋ ㅋ 라고올이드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이 아마나요해 음. 음. 메뉴, 메뉴, 메뉴. South k o 메뉴. h o n g s h 메뉴. Chicken Kirby. Be c a r e 양파 어, 이었죠. 소스. 이거. 유. 빅. 빅대. 빅 유니버시티 스쿨. 생글스노? 나는 말을 왜 많이 하는데? 오 마이갓. 티트. 샤라. Sorry. 원기 아이고. 아이고. 유동. 몰래 바이러스, 바갈비스 바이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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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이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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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